자, 앞에 보고 자세 바르게 앉으십시오. 자세 바르게 다리 모으고 앞에 보고 허리 바르게 펴고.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헌신이에요. 구경하는 거 아니에요. 극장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는 희생의 시간이고 예배는 드림의 시간입니다. 예배자가 여러분들 살릴 거예요. 예배자가 되십시오. 부활신앙이 나를 바꾼다는, 나를 바꾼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자녀들에게 행복을 주시고 기쁨을 주기 원하십니다. 많이 주셨습니다. 예수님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해 주셨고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신앙 믿는 자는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죄를 주고 고난을 줘요. 열등감을 주고 비교의식을 주고 미움과 원망을 주고 다투게 하고 힘 빠지게 하고, 예배자가 될 때 모든 낙심과 절망을 이깁니다. 예배자가 될 때 승리합니다. 우리 언제나 명심하십시오. 예배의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하십시다. 예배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유해인 뭐해? 똑바로 예배드려. 장난쳤나? 예배가 장난이야? 또 걸리면 나가. 알았어? 그따위 예배드릴 거면. 말씀 잘 들으십시오. 예배드릴 때 잘 들으세요. 한 가지 우리 신앙생활, 고난은 죽음의 세력이에요. 우리를 죽음 같은 공포에 떨어지게 만들어. 얼굴이 어두워져. 고난이 올 때. 근데 예배드리면은 그런 고난 이길 수 있어요. 넉넉히 이겨요. 오늘 말씀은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가장 흥분한 부분이에요. 너무 열받았어요. 영적으로 나쁜 것들이 고린도 교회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 중에도 바, 사도 바울은 가장 열받게 한 게 뭐냐면은 부활이 없다는 주장을 하는 인간들이 있어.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 말이 안 돼. 이런 공격을 하는 인간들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화가 난 거예요. 우리 신앙의 본질은 부활신앙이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최고의 명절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셨, 부활하셨거든요. 부활신앙이 없으면요, 우리 싸울 무기가 없어요. 부활신앙이 죽음을 깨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바울, 사도 바울은요, 오늘 십오 장에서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총 오십팔 절이나 되는 긴 내용을 막 거의 뭐 거침없이 숨도 안 쉬고 막 설교하는 거예요. 가끔 노래 부를 때 보면 어떤 사람은 호흡 조절을 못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 가끔 있어요. 그럼 숨을 관리를 못해. 호흡 조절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시 돌아와서 사도 바울은 한 번의 호흡으로 거의 쫙 이 부활에 대해서 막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쉼표도 없고 너무 뜨거우니까 참을 수 없는 내 마음의 그 감동, 그걸 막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십시오. 부활신앙에는 힘이 있습니다. 세 가지 오늘 메시지인데, 죽음의 그림자가 고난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 세 가지 자세예요. 사망을 거부하십시오. 영적인 열매를 맺으십시오. 다시 시작하십시오. 세 가지 메시지예요. 전해드린 거에서 첫 번째, 사망을 거부하라. 부활이 없다면요, 가장 우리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요? 아, 부활 때문에 이 땅을 견디는 거 아니야. 아무리 힘들어도 견디는 이유가 부활인데, 십사 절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부활이 없다면 우리 믿음이 헛것이에요. 아, 부활이 없으면요, 나는 사기꾼 아니야? 매주마다 그거 뭐 맨날 매주마다 말씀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믿는 예수님 증거하라고 하고 부활 증거하라고 하고, 부활이 가짜면은 내가 제일 불쌍하지 않을까요? 유 목사님은 무슨 놈의 죄를 져가지고 저렇게 맨날 매주마다 사기를 쳐? 저 민주 목사 사기꾼이야. 부활이 없다면 내가 사기꾼이겠지. 근데 부활이 있으니까 외칠 때 듣는 자가 있고, 부활이 있으니까 고성 가서 증거할 때 듣는 자가 있고, 부활을 믿으니까. 부활은 사실이거든요. 부활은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부활의 능력이 우리가 임하잖아요. 사망의 그림자가 다 떠나가는 거예요. 어둠의 그림자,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 그 이기고 나오는 게 그게 부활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영화가 있어요. 영화, 암, 영화, 암 제목이 암살인가요? 거기 일제강점기 때 대한민국 배신한 나쁜 놈들이 있어요. 변절자들, 배신자들. 거기에 변절자 중에 대표급, 나, 대표급이 이정재 씨가 이제 역할을 했는데 염석진 대장이라고 있어요. 한국 독립군이었다가 배신을 했어요. 경찰서에 투옥됐다가 한번 겁을 주니까 얘가 변심했어. 한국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일본에, 일본 쪽발이가 된 거야. 변절자가 됐습니다. 근데 마지막 순간에 독립운동가들한테 걸렸어요. 당신 왜 동지를 팔았습니까? 그랬더니 염, 염석진 그 배신자가 그래요. 해방될 줄 몰랐습니까? 한국이 해방된, 해방될 줄 모르고 일본이 제일 센 줄 알고 일본으로 마음을 변심한 거야. 해방이 곧 다가오는데. 여러분, 하나 이거 한 영화인데도 영화지만 교훈이 있어요. 부활이 있다는 걸 믿어야. 앞 친구 뭐해? 앉아. 뭐해 그거 지금? 앉아. 예배 시간 뭐해? 앉아 있어. 어, 신경 쓰지 마. 예배 드려. 신경 안 써도 돼. 가만히 있어. 예배 잘 드리세요. 우리 신앙생활 진, 군대 간 진경 선생님 군대 갔죠? 왜 군대 생활을 힘들어도 할까? 지겨워도 할까? 군대 생활 만만한 게 아니에요. 제대하는 걸 믿으니까 군생활 견디는 거예요. 초등학생 중에 보면 가끔 영어 공부, 영어 공부를 초등학생인데 너무 열심히 해. 목사님 중, 중일 때부터 에이비씨디 배웠는데 요즘 초등학생 때부터 영어를 배워. 목사님은 중학교 때 가서 영어 배웠는데 영어 잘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초등학교 때 영어 배우는데 왜 이렇게 공부를 죄송, 죄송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영어 공부 열심히 했어. 근데 대학 갈 때 영어 과목이 없어졌어. 어떡할까? 헛고생한 거지. 여러분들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는데 미국 갔는데 미국 사람들이 다 한국말 쓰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어. 영어 왜 배웠어? 괜히 십이 년 동안 영어만 고생해. 영어 배웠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이게 그거라고요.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게 다 개고생이야. 부활이 있으니까 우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부활 신앙 때문에 세상을 이기거든요. 죽으라 암송을 했어요. 지난번에 암송대회 한다고 일곱 명의 아이들이 시상대 올라갔습니다. 근데 암송을 열심히 했어요. 어떤 아이는 막 사 일 전에 외웠는데 너무 잘 외워. 암송했는데 시상식이 없습니다. 알아서 기뻐하세요. 집에 갈 때 아이스크림 맛있는 거 혼자 사 먹으세요. 이런 거가 되겠어. 내가 죽으라 외웠는데 아무도 안 알아줘.
그럼 뭐야? 말짱 꽝이 돼버리지. 시상식 하잖아요. 물론 하나님은 알아주시는데 다 우리가 앞에서 시상식도 하고 하니까 기쁨으로 암송도 하고 앞에서 보여줄 수 있으니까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거 아니에요? 부활신앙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망의 세력 중에 끝판왕이 뭐예요? 죽음이거든요. 예전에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 한 명이 이제 검찰 출두하기 전에 죄를 진 게 있거든요. 이제 죄를 이제 캠, 죄를 이제 두통, 죄가 발각되는 순간이 다가오니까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기 싫으니까 자살을 했어. 여러분, 자살은요 살인죄예요. 살인죄. 자살은 살인죄야. 왜요? 내 목숨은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근데 내가 내 목숨을 죽이는 게 자살이거든요. 살인죄야. 근데 예전에 어떤 이상한 목사님이 이랬대요. 어떤 성도분이 자살하는 거 죄, 자살하는 게 죄인가요? 그렇게 심, 심각한 죄인가요? 했더니 어떤 목사님이 이상한 답변한 거야. 아이, 자살하더라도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요 용서가 돼요. 이런 개 같은 설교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성도분이 그걸 위로받고 갔대. 그 따위 설교를 듣고. 여러분, 얼마 전에 티비에서 자기 딸 정인이 아세요? 정인이 어린아이를 막 학대해서 애가 죽었어요. 그 계모가요 삼십오 년간 징역에서 살아야 돼요. 징역형 받아서 삼십오 년, 삼십오 년간 감옥에 살아야 돼. 딸 죽였어요. 딸을 학대하다가 애를 막 그냥 발로 밟기도 하고 애를 학대하다가 입양했으면 잘 키워야 될 거 아니야. 애를 학대했어. 죽였어. 삼십오 년. 원래는 검찰이요 사형을 선고했어요. 이 사람은 죽어, 사형시켜야 된다고. 근데 삼십오 년으로 줄었습니다. 형량이. 사람들이 그래요. 저 사람 죽여, 죽여 마땅하다고. 살인죄잖아. 근데 내가 내 생명을 죽여? 살인죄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 자살했거든요. 자살은요 용납할 수 없는 죄악이에요. 돌이 회개할 기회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이 죄라는 걸 믿으니까 사람들이요 아무리 힘들어도 버티는 거야. 자살이 진짜 심각한 죄라는 걸 믿으니까 사람들이 아무리 힘들어도요 죽으려고 하다가 사는 거예요. 가정은 안 그래요? 죄가 무서운 죄라는 걸 믿으면요 사람은 그 죄에 안 져요. 가정이 깨지고 이혼하는 게 심각한 죄라는 걸 믿으면 그거 끝까지 가정 버티려고 해요. 아시겠습니까? 죄가 부끄럽고 죄가 심각한 거 믿으면요 어떻게든지 살려고 한다고. 믿음, 믿음 붙들려고 한다고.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사망을 거부하고 예배 붙드십시오. 사망을 거부하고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영적인 열매요. 이십 절인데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의 첫 열매, 무슨 열매예요? 예수님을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자들이 그 다음 우리가 우리가 그 다음 열매예요. 사망과 고난 속에서 우리 고난 낭비하지 마십시오. 우린 고난 가운데도 열매 맺을 수 있어요. 치과 갔을 때 왜 치과 갈까? 치과, 우리 집 딸이요 치과를 너무 무서워해. 근데 치과는요 가야만 해. 어느 때는 아파도 가야 돼요. 왜요? 가서 이빨 고쳐주거든. 임플란트 때로 임플란트도 하고 틀니 씌우거든. 아프다고 안 갈 거야? 고난이 있어도 열매를 맺잖아요. 그게 병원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가지. 우리 신앙생활 어려워도 열매 맺으니까 달려가는 거예요. 젊은이들 십 대 이십 대들 고난이 있습니다. 입시 경쟁도 있고 남자도 군대 힘들기도 하고 취업 준비, 뭐 배우자 만나는 거, 뭐 재수하기도 하고 관계 가운데 오해당하기도 하고 고난으로 끝내면 안 돼요. 내가 어려웠더니 그냥 어려움으로 끝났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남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남은 거. 헬스장에 갔죠. 우리 초등부에도 몸에 근육질 선생님이 있어요. 앞에 아까 드럼 쳤던 차상 선생님이요. 몸에 다 근육이야. 지난번에 새벽 예배 드리는데 반팔 입고 딱 서 있던데 어, 예배 때 이러고 이러고 있더라고. 어, 역삼각형 멋있어요. 헬스클럽을 다니면요 근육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예전에 보니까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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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근육 없는 목사님 보세요. 예전에 어떤 우리 교회에 어떤 사역자분이 사역자분이 있었는데 지금 다른 교회 갔습니다. 조 무슨 목사님인데요. 그 목사님은 헬스장 갔는데 가면 갈수록 몸이 빈약해져. 한 달 갔다 왔더니 얼굴이 살이 쪽 빠졌어. 두 달 갔다 왔더니 해골 해골. 음. 석 달 갔다 왔더니 옷이 헐렁헐렁해. 막 뼈밖에 없어. 이 목사님 궁금했어요. 헬스클럽, 헬스클럽 갔으면은 운동은 고난이잖아요. 내 몸에 고난을 가하는 거잖아. 운동했으면 근육이 생겨야 되는데 오히려 몸이 약골 돼가고 있어. 엄마 사람들이 막 혐오해. 이제 극혐이라고 하고. 왜 그러는지 알아? 목사님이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 헬스클럽에서는요, 운동해서 체중을 줄이면 돈을 돌려준대. 그러니까 그 돈 받으려고 근육 운동을 조금 하고 살만 뺀 거야. 그러니까 헬스클럽 육 개월 다니고 돈 받아내고 몸은 병, 몸은 진짜 아, 비리비리해지고. 그게 뭐야 그게. 고난이 왔으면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헬스장 갔으면 차상 선생님과 같이 좀 몸이 만들어져야 돼. 몸이. 그게 신앙이에요. 영적인 근육. 고난을 낭비하지 마세요. 고난의 때에 기도하고. 아까도 사랑하는 마음 때 말하는 마음으로 초등학생들 혼내잖아요. 예배 잘 드리라고. 그러면 듣고 내가 깨지고, 아, 목사님이 나 사랑하는구나, 내가 예배 잘 드려야지 이러면 사는 거야. 근데 속으로 원망을 해. 아이, 목사님 나하고 혼냈지? 아이, 재수 없어. 내가 내가 너, 내가 여기 부모님 때문에 오지. 이러면 걔는 죽어 돼지로 지옥 갈 거야. 원망하는 자 화 있을진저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인생에 내 뜻대로 되는 거 없어요. 맡기는 거예요. 혹시 여기 인터넷으로 이 설교 듣는 어머니 아버지 계십니까? 자녀를 맡겨야 돼요. 영재 발굴단 텔레비전 프로그램 보니까 한 아이의 모습이 영재, 영재 발굴단 인물이에요. 근데 한 아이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똑똑해요. 아이가 문제집이나 학습지 푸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알고 보니 여섯 살이야. 여섯 살 아이인데 너무 똑똑해. 근데 그 방송에 나왔을 때 그랬어요. 방송 피디가 퀴즈를 냈습니다. 근데 아이 여섯 살 아이가 문제 잘 풀다가 방송국 피디가 어떤 문제를 내니까 애가 못 풀었어. 너무 어려운 걸 했나 봐. 애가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니 방에 장롱으로 들어가. 그더니 머리를 쿵쿵 박는 거야. 나는 나는 이것도 못 풀어. 나는 이런 것도 못 풀어. 아, 여섯 살인데 여섯 살인데 그거 못 풀었다고 머리를 쥐어박고 있는 거야. 알고 보니 그 아이를 나중에 엄마가 정신과 병원 데려갔어요. 왜 그러나 했더니 그 아이는 엄마가 기뻐할 때만 좋아하는 거야. 엄마가 이거 너 이거 해봐 할 때 잘할 때 엄마가 어, 잘한다 하니까 엄마에게 잘 보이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니까 엄마가 칭찬 안 해주면 못 견디는 거야. 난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 막 머리 들이받고 머리 뽑아버리고. 불쌍한 거 아니야? 신앙 걔 아이한테 물었습니다. 야, 너는 학습지 문제 푸는 거 재밌냐 했더니 그 아이가 그래요.
나는 엄마에게 잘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엄 못할까 봐 늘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행복이 없는 거야. 목사님이 이번 주간에 초등학생 한 명을 전화했는데 그 아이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목사님, 저는 숙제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다. 숙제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다. 물론 숙제는 어려운 거야. 근데 그 아이의 문자 내용이 슬펐습니다. 학원은 그 아이는 학원을 네 개나 다녀. 초등학생 때 학원 한두 개 다닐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원하지도 않아. 그냥 부모님이 시키는 거야. 강제로. 그러니까 노예같이 살아. 부모님이 기뻐하면 또 좋아해. 어, 우리 엄마가 날 기뻐했어요. 아빠가 기뻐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문제 풀고 있어. 엄마는 기뻐할 거니까. 바보 아니에요? 신앙생활. 야, 너 여학생 누구? 야, 뒤로 가. 얘 뒤로 보내세요. 너 뒤로 가. 뒤로 가라고. 뒤로 가. 얘 데려가세요. 뒤로 가라고 임마. 우리 다, 다 앞에 잘 봐. 하나님 기쁘게 해야 되지. 어디 엄마를 기쁘게 해. 이 시대 젊은이들 있습니까? 여자친구 기쁘게 하면 여자친구가 질려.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돼요. 신앙생활, 회사 상관 과장님을 기쁘게 한다고 과장님 과장님 어, 주일날 나와서 일하세요. 어, 과장님 주일날 나갈게요. 병신이야? 과장을 왜 기쁘, 과장을 왜 기쁘게 해? 따라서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기쁘게 합니다. 우린 예수님 기쁘게 하는 거예요. 뭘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 엄마 아빠를 효도하고 내 마음에 기쁨도 없고 감격도 없는데 뭔 놈의 학원을 그렇게 많이 끊어가지고 괴로워하고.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보니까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사람 기쁨 구하면서 헬렐레 하면서 주일날 예배 안 드리잖아. 걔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닌 거야. 그 아이는 과장의 종이야. 그 아이는 세상의 노예야. 죽든 살든 예배 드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먼저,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 먼저예요. 뭐 주일날 뭐 운동한다고 뭐 공부한다고 처음에 아무 일 안 일어나는 것 같죠. 이번에 유튜버 어떤 유튜버를 보니까 유튜버가요 총에 맞았어요. 이유가 뭔지 뭐냐면 이거야. 유튜버가 몰래카메라를 찍는데 이상한 유튜버로 됐어요. 몰래카메라인데 택시 기사님 운전할 때 뒤에서 막 우와, 어, 아무것도 없지 막 이런 이런 이상한 몰래카메라 가짜로 쇼하는 거야. 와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그런 장난을 치다가 총 맞았어요. 외국에서 사람 열받아가지고 그 몰래카메라 당하는 사람이 총 쐈어요. 몰래카메라 찍다가 그 사람 누워있어. 총 맞아가지고. 여러분 죄를 가지고 장난치다가 이 꼴 당해. 예배 무시하고 주일날, 주일날 딴짓거리하고 처음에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아무 일 안 일어나지. 어, 괜찮은 것 같지. 계속 장난쳐봐. 어, 예배 빠져도 아무 일 안 일어나네. 예배 시간 딴 데 가도 괜찮네. 계속 반복해봐. 총 맞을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총이 뭐예요? 지옥에 가 나중에 용서할 기회 없어버리는 없, 없다고. 하나님이 날 용서해 주면요 감사합니다 하고 다시 예배드려야지. 죄를 가지고 막 장난질을 해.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바보야 바보. 죽든 살든 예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시 시작이에요. 이십 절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다시 살아나사, 헬라어로 잊어버리세요. 에게로인데 일어난다는 거예요. 영적 침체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고난이 주는 위험이 뭔지 아십니까? 그 자리에 머물고 싶은 거야. 이래요. 어떤 애들은 난 친구가 원래 없어요. 나 원래 찐따예요. 그냥 주저앉아 버려. 아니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해야 될 거 아니야. 하나님 나 친구가 없는데 친구 좀 생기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하나 알려주시겠지. 야 희생 좀 해라. 배려 좀 해라. 칭찬 좀 해라. 그럼 친구 안 보내주겠냐고. 근데 어떤 친구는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 나는 원래 친구가 없어요. 나는 원래 성격이 이 모양이에요. 나는 원래 찐따예요. 젊은이라면 나는 원래 결혼할 거라 결혼은 가능성이 없나 봐요. 나는 뽑아줄 회사가 없나 봐요. 누가 주저앉아 있어요? 누가. 부활신앙은요 주저앉은 자들에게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에게이로라는 말에는요 벽을 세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일어나서 벽을 세우는 거예요. 바운더리를 정하는 거예요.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어떤 신앙, 신앙생활 시작하신 분의 간증을 들었는데 나름 잘 사는 분이었대요. 근데 그분이 도박에 빠져가지고, 여러분 술과 도박은 그건 진짜 망할 길이에요. 근데 그분이, 남자분이 도박에 빠져가지고 삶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다가 자기의 존엄성도 가치도 박살났고 가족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갈 곳이 없어서 어느 기도원에 가다가 기도원의 영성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앉아있는데 죽을 생각만 하면서 아, 언제 죽나 괴롭다 했는데 그 기도원에서 어느 찬양 하나가 막 울려 퍼지더래요. 자기가 나름 찬양 안다 생각했는데 그날 그 찬양이 자기 마음을 울린 거예요. 아까 부른 그 찬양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다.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다. 이 찬양을 듣다가 내 마음의 죽음이 다 떠나가고 영혼이 살아난 거예요. 찬양의 힘이죠. 그리고 우리 초등부 예배 때 좀 감사한 게 뭐냐면은 우리 초등부 예배 찬양이 뜨겁거든요. 이 얘기는 뭐예요? 내 영혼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이 죽어버리면요, 찬양할 때 막 이래. 예수의 이름으로 힘이 없어. 영이 살아나잖아요. 찬양할 때 뜨거워. 이따가 표대를 향해 찬양할 건데 표대를 향하여 찬양할 때 마음이 불이 붙고 사명에 대한 뜨거움이 있으면요, 그 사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부활신앙 다시 돌아와서 세상 눈치 보는 거 안 됩니다. 복음 그대로 증거하는 거예요. 친구에게 전도하기 어렵죠. 야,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어. 그 친구가 웃기지. 야, 뭐야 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는 거야. 야, 예수님 믿어야 돼. 죽음이 있고 심판이 있어. 믿지 않는 자 죽어 지옥에 가고 예수 믿는 자는 죽어 천국에 가는 거야. 외치라고요. 외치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목사님 어제 있었던 되게 황당한 일 들려줄까요? 이 건물 위층에 병원이 하나 있습니다. 한창 병원이라고.
병원 있어요. 거기 많이 입원 환자들이 있어요. 되게 나일론 환자들이 많은데 어제 목사님 저녁에 교회에서 이제 설교 준비 하다가 복도를 지나가는데 환자 두 분이 환자복을 입고 부부였어요. 환자복을 입고 복도에 지나가다 목사님 만났습니다. 인사했죠. 그랬더니 주, 우리 교회 주보가 있네. 주보. 사무, 마침 사무실에 주보가 남는 게 있어가지고 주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전도를 해야 되잖아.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했더니 아, 교회 다닌대요. 그 내가 그랬어요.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이니까 어, 내일 부활주일이니까 교회 가시겠네요 했더니 갑자기 얼굴 어두워지는 거야. 아, 병원에서 입원 환자인데 외출을 안 시켜줘요. 그 목사님 그랬지. 아니 뭘 병원 눈치 봐요. 예배 드려야죠 했더니 아, 퇴원하세요 했더니 그분들이 그러는 거야. 아, 몸도 멀쩡하신 분들인데 얼마 전에 뒤에서 누가 차를 박았대. 그래서 몸이 살짝 통증이 온 거야. 근데 입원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웃기는 거지. 여자분한테 아니 몸이 멀쩡한데 왜 안, 거기 병원에 계십니까 했더니 아 제가 목이 아야야야야 어, 쇼하고 있어 어디서. 그래서 퇴원하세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이러는 거예요. 퇴원하면 보험회사에서 돈을 안 준대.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 병원에 무조건 병원에 있어야만이 보험금을 준대. 목사님 한마디 했습니다. 그 돈 받으려고 영혼을 팔아, 영혼을 팔아먹었습니까? 목사님이 세게 얘기했어요. 그 돈 받으려고 영혼을 파십니까? 예수 소망 부활입니다. 교회에 오십시오. 그때 그분들이 미안해가지고 네, 네 고개 숙이고 갔어요. 예배에 위해서 목숨 거는 거예요. 뭐 그따위 돈에 그냥 그따위 학원에 썩어 없어질 거에 거기 쫓아다니지 말고 예배에 생명 걸고 사명에 사십시오. 그게 영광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표대를 향하여.